모카형 유튜브.
저번에도 누가 말했던 것 같긴 한데 트래픽 양 많으면 통신사에서 자체적으로 속도 조절한다고.
어쩐지 트위치에서 애들이 채팅 빨리 치면 자꾸 방송 터지더라.
거 터트릴 만한 걸 놔둔 게 잘못이지. 왜 우릴 잡어?
아니 근데 터진 이유를 내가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모르겠어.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인터넷이 멈춤.
오?
아, 너 때문에 애들이 다 갑자기 채팅, 채팅 대신 찌질하게 하잖아.
배운 사람인가 봐 생각하는 게 달라?
아, 진짜.
유로 현실 대화 이게 형이 원하던 거지.
아이씨, 저, 저 화면에 보라색 존나 많은 거 봐.
참고로 이 티어 사람들이 돈에 먼저 나와서 이제 다 밀린다.
아, 그니까. 이 티어 새치기한다!
어, 이 티어 가자.
난 이 티어 크크 빨리 나오지 영차.
히히 새치기.
히히, 새치기라는 돈에 나왔을 때 새치기 그만해라는 돈을 쏘는 얘가 있었어.
아, 브이아이피 혜택이라고.
아니, <laughs> 타이밍 존나 웃긴데.
좀 먼저 지나갈게요.
<laughs> 이 티어 쓰레기들 이거.
착한 사람이라서요.
<laughs>
형 닮아서 쓰레기 짓은 편하게 잘하지.
원두단단 때 들어오시라. 이렇게 다들 원두단단이 되는 것이다.
여러분 꼬우신가요? 원두단단에 들어오십시오.
야, 진짜 그거 같다. 사이비 종교 같다.
조인 원두단단.
원두 단단에 합류하라!
아, 이 티어가 할 말이 있으니 비켜보라고.
계급제냐고. 아니, 네이버가 돈 쓰면은 자꾸 매직 패스 끊어주잖아.
느리구나. 새치기.
아니, 근데 이것 좀 고쳐!
헤이 원두단들 원두단단에 합류하라.
이거 단단들 다 신나가지고 원두 단단에 들어오십시오 이러면서 또 밀리는 중.
원두단단으로 오시라.
아니 근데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새치기를 공식적으로 허락한 게 좀 <laughs> 말이 안 되긴.
도로
야, 일 티어랑 이 티어랑 차이 얼마나 나?
아, 이런 일방적인 지원 너무나 기분 좋군.
만 원 차이나? 세 배 차이나?
알바노 돈 쓴 거 대우해주는 거는 우린 좋아.
아니 근데 생방송의 묘미가 소통인데 <laughs> 소통을 돈 받고 파는 건 너무하잖아.
우리가 재미있으면 된 거 아닐까.
저랑 소통하고 싶으신가요?
이게 맞지?
그러면 만 원을 더 쓰셔야겠네요. <laughs> 진짜 개 병신 같다 진짜.
개 같은 거 왜 티어 바꾸는 건 바로바로 안 되는데 치지직 뒤지고 싶어?
아, 그니까 이번 달까지는 무조건 일 티어로 살아야 되는 거구나.
화제의 화제원원. 그런데 다 이 티어 사면 이제 삼 티어 나오는 걸까?
아니 진짜 그럴 것 같지 않아? 존나 무섭네. 그래서 삼 티어 이만 오천 원.
삼 티어여 나와야지.
저랑 소통을 하고 싶으신가요? 그러면 이만 원을 더 내주세요. <laughs> 이제 계속 생기는 거지. 내가 약간 미친 생각도 해봤거든. 모두가 이 티어면 다 돈에가 안 밀리지 않을까라는 미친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일 티어에서 이 티어 변경도 안 된다며.
새치기 멈춰.
아니 트위치도 일 티어, 이 티어, 삼 티어 차이점 그 별 달리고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이모티콘 좀 더 틀리고.
미친 시스템 만든 거긴 한데 돈 벌려고 적적. 한 듯한 그런.
근데 돈에 서순 만든 건 진짜 소비자 노리는 게 너무 <laughs> 명확히 보여서 되게 거부감 느껴진다.
다음 달엔 원두단단 해야겠네.
바꾸고 싶다고 바꾸고 싶다고 십팔 돈이 없어서 못 바꾸나.
모하.
네이버가 다음 달까지 기다리라잖아.
크아.
<laughs> 돈이 있는데 왜 안 바꿔주냐고! 이거 아니야? <laughs> 문 하려고!
나 지금 미친 생각했는데 지금 원두단 사람들이 계정 하나 더 만들어서 딴으로 오면 되겠다.
그건 진짜 미친 생각이고 미친놈아.
지금 새치기 하려고 딴다는 애들 똑같은 생각한 딴들 때문에 새치기가 안 되지.
야, 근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네들이 다음 달에 원두 딴 데면 다음 달에 원두 단들은 돈에 올라올 수 있는 거 맞긴 하냐?
원두단단 어서오고 한 명을 오게 했다.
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 내 플랜에 문제가 있어. 그 모두가 이 tier면 모두가 새치기가 되는 거가 맞는데, 그래서 모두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
이것이 격차 사회.
이걸로 단단으로 다 바꾸는 것이다.
그 이 tier에 일 tier 한 명만 껴있어도 돈에가 안 나온다는 소리 아니야.
흐흐.
궁금한 게 구독 안 한 사람이랑 일 tier랑도 차이 있어?
어? 그거 모른다. 모르겠어. 야, 그거 한 번만 실험해보자. 일 tier, 일 tier들이랑 후원자들이랑 그거 차이 나나?
아, 선물만 나와라 제발.
일 tier가 먼저 나오고 후원자가 나오나?
이방 특 모형이 아니라고 하면
아, 차이 없대? 그 정도까진 아닌가 보네. 익명이 차이 난다고? 익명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거야?
끝났다. 구.
아니야, 중간에 나왔는데? 중간에 나왔음.
과연?
그거, 그거 아니냐? 익명은 일 tier고 나머지 이 tier였던 거 아니야? 나 그러면 세 번째 가설. 이 tier가 익명이면 일 tier들 사이에 나오나? 잠깐만, 이거 테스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야야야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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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멈춰봐.
이 tier 익명.
야, 멈춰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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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? 야, 근데 이 tier가 뭐 늦게 나오는 것 같아. 어? 야, 이 tier가 늦게 나와.
어.
어? 이 tier 익명인데 늦는다. 그러네. 야, 저게 맞는 듯? 이게 그 공식이 나왔어. 이 tier보다 이 tier 익명이 늦게 나오고 이 tier 익명보다 일 tier 나오고 일 tier 익명인 듯?
이티어 흐흐.
일 tier 익명은 모르겠다.
테스트.
근데 이거는, 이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?
일 tier 테스트.
어, 이게 맞는 것 같아. 방금 일 tier랑 이 tier랑 순서대로 나오는 거 보니까.
이 tier 익명입니다. 이 tier 익명, 나 익명 일 tier, 일 tier 익명 이응.
어? 일 tier 익명이 제일 마지막인가? 아니야, 이 tier 익명도 나오는데? 그래, 이, 이거는 같은 건가 보다.
익명이야.
이렇게인가 봐. 이렇게가 맞다, 이렇게.
일 tier 테스트.
그러니까 이 tier만 나오는 거네.
오.
어, 이 tier인 사람만 새치기 해주나 봐. 익명은 아예 그냥 누군지 모르게 유추 안 되게 하려고 그냥 다 똑같이 만든 거고.
이 티.
<laughs> 아니, 근데 씨발 가설 세우자마자 와, 해보자!
익명형은 보여서 익명도 토끼가 보내다가 읽어져서 까발려지기도 하지.
와다다다다닥 올라가는데 씨발 <laughs> 재밌어 보이잖아 이러고 있네.
궁금한 거 케참은 돈에 대해선 누구보다 잘 알아야 한다고.
아니 근데 이거 실험해본 사람이 없긴 할 듯? 아직 없긴 할 듯?
생겨서가 아닙니다.
치지직에서 이거 실험해본 사람. 아, 궁금하잖아 근데.
전 구
구독은, 구독은 순서대로 나오는 것 같아. 어? 아니 근데 이 tier 구독은 더 빨리 나오나?
tier 맞지?
어, 이 tier, 이 tier 구독은 더 빨리 나오는 것 같은데?
일 tier인가?
아까 이 tier 구독은 바로 나왔는데?
익명 우다다 하라는 거야?
아니야 아니야, 이거는 바로 나왔었어. 중간에 누가 이 tier 구독을 했었거든?
안녕하세요.
그냥 무조건 다 이 tier 그거네.
한국에 나뉘어져 있다는 거지?
자, 지금 부계정 팔아 갑시다.
안 돼, 안 돼. 야, 이거 실험하려면 돈에 또 밀려야 돼. 그 밀려있는 상태에서 먼저 나오냐 이게 중요한 거라서.
이거 고쳐줬으면 좋겠다. 고쳐줘. 이 티어, 이 티어 돈에 빨리 나오는 거. 아니 네이버, 네이버 돈 벌려고 저렇게 만든 거 아니야?
아, 그 지금 운영자님을 소환하라는 거지?
근데 내가 봐서는 저걸로 절대 돈 못 벌 것 같은데? 스트리머는 존내 불편하고.
지금 이 티어 변경하는 원두단들 보면 돈 잘 버는 것 같은데.
그니까 그거를 이 티어로 변경하잖아. 그걸 이 티어로 변경하면 일 티어가 도네를 안 하게 된다니까? 그 우리 방이라서 좆도 신경 안 쓰는 거야.
그 내가?
우리 방이라서 좆도 신경 안 쓰는 거지.
여기만 신경 안 쓰면 되는 거 아닌가?
무슨 말이야?
여기만 신경 안 쓰면 되는 거. 근데 내가 불편해. 내가 불편해, 내가!
아닌가? 형이 불편한 건 알바모?
하지만 나도 니들이 불편한 건 알바노.
일 티어들이 후원을 안 한다면 이 티어 저격을 추가하면 되는 거 아님? 그러면 모두가 행복해지는 세계선인데.
<laughs> 다른 데는 영도가 새치기 안 돼. 씨발, 개지옥 세계선이다. <laughs> 야, 영도 섞인다고 생각하면 진짜 너무 지옥인데? 아, 나 네 시간 전 도네가 늦게 나올 것 같은데? 네 시간 동안 불통이에요. 이러고. <laughs> 그러면 이제 야, 우리 약간 추리게임처럼 맞추는 거지. 야, 씨, 저거 무슨 얘기했을 때 나오는 도네일까? 이거. 아, 야, 우리 세 시간 전에 뭐 했냐? 아니, 보통 이런 거 그 쉽게 개선을 못하는 게 이, 나는 먼저 하고 싶어서 이 티어 구독했는데 이 새끼들 왜 갑자기 이렇게 내림?
가 다른 방에서 돈에
이런 그 약간 소비자, 소비자 발언 무서워서 이제 못 고치는 건데, 아무도, 아무도 이거 그 대부분의 유저들이 한 구십 퍼센트가 불편함을 겪고 있으면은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닌가?